안녕하세요. 더미라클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요, 잠언 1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의 말씀도 확인해보고 영어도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어 공부 같은 경우는요, 문법적 사항과 문장 구조 분석해보도록 하겠고요. 이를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용을 확인하시면서요, 하나님 말씀도 어떤 내용인지 잘 점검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오면서 이렇게 영어를 공부해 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영어 공부를 진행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 잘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어적인 지식도 잘 쌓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준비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면 잠언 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음원으로 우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어 성경은요, NLT고요. 한글 성경은 개역 개정판입니다. 음원은 영어만 제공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보겠습니다.
Proverbs chapter 1 verse 1. These are the Proverbs of Solomon, David's son, king of Israel. Proverbs chapter 1 verse 2. Their purpose is to teach people wisdom and discipline, to help them understand the insights of the wise. Proverbs chapter 1 verse 3. Their purpose is to teach people to live disciplined and successful lives, to help them do what is right, just, and fair. Proverbs chapter 1 verse 4. These proverbs will give insight to the simple, knowledge and discernment to the young. Proverbs chapter 1 verse 5a. Let the wise listen to these proverbs and become even wiser.
그러면 분석하면서 들어보겠습니다. 잠언 1장 1절입니다. These are the Proverbs of Solomon, David's son, king of Israel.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여기 these라 되어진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are는 동사가 되겠죠. 참고로 이 these 같은 경우는 뭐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다? 복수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this가 단수입니다. 얘가 단수고 요거는 복수다라는 거 우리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The Proverbs of Solomon이라 되어진 여기가 보어가 되는데요. 여기 Solomon이라 되어져 있죠. 얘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A of B 구조죠. 이럴 때는 B가 A를 꾸며주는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요. 쉼표 나와져 있고 여기도 쉼표 나와져 있습니다. 다 뭐다? 부연 또는 동격의 쉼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David's son이라 되어져 있는 것 누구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요 솔로몬을 설명해 주고 있는 거고요. King of Israel도 누구를 설명해 주고 있다? 이 솔로몬을 설명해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격으로 연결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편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2절 가겠습니다. Their purpose is to teach people wisdom and discipline to help them understand the insight of the wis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eir purpose, 여기가 주어가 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is가 동사입니다. 그러면서 to teach부터 discipline까지가 보어가 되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되겠습니까? to부정사죠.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여기 쉼표 보이시죠? 마찬가지로 연결시켜주고 있는 부연에 나와져 있는 형태가 되겠고요. 이번에도 누구로 연결된다? 보어로 연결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얘도 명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둘 다 명사 역할이었던 거죠. to부정사에. 그리고 안에 보시면 to teach가 준동사가 되는데요. 그리고 그 뒤에 people이 간접 목적어. 여기 기억하셔야 될 게 하나 나와져 있습니다. 누굽니까? 여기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같은 경우는 누구예요? 준동사라고 우리가 부르거든요. 얘네는 동사는 아닙니다. 근데 뭐는 갖고 있어요? 동사적 성질은 가지고 있죠. 의미상의 주어를 갖고 있고요. 목적어 또는 보어를 취할 수 있겠고요. 시제나 태의 영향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특별히 목적어 또는 보어를 보셔야 되는데 여기 목적어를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 준동사가 쓰여져 있고 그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도 보시면요. wisdom and discipline이 되어져 있는 여기는 간접 목적어가 아니라 직접 목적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간접 목적어, 그리고 그 뒤에 wisdom과 discipline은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여기 and 보이시죠? 얘가 성분 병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wisdom이라고 하는 A랑 discipline이라는 B를 연결해주고 있는 거죠. 둘이 동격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같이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둘 다 직접 목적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구조도 마찬가지입니다. to help와 준동사, them이 목적어, understand부터 시작해서 the wise까지 여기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구성해야 돼요? 이렇게 두 개가 주술 관계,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로 연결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하실 게 있는데요. 그 뒤에 understand 나와져 있잖아요. 얘가 준동사인데 help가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와져 있는 뒤에 동사 원형이나 또는 to부정사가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요. 준사역 동사의 능동형이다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이 help라고 하는 게 뭐다? 준사역 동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 뒤에 이렇게 준동사가 들어올 때요. 누가 나오면 된다? 동사 원형이 나오거나 또는 to부정사가 나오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understand도 되지만 모두 되는 거예요. to understand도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죠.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요. 그 뒤에 the insight of the wise 되어진 여기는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The wise 되어진 여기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가 되겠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참고로 the 플러스 형용사죠. 이거는 뭡니까? 형용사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또는 사물일 때는 형용사한 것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3절입니다. Their purpose is to teach people to live disciplined and successful lives, to help them do what is right, just and fair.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eir purpose 여기 주어가 되어 있고요. is 동사죠. 마찬가지로 to teach 나와져 있는데 여긴 to 부정사보다 명사적 용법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여기서도 뭐로 쓰였다? 보어로 쓰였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뒤에 보시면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격의 쉼표, 부연의 쉼표 나와져 있죠. 여기도 지금 보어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To help부터 시작해서 fair까지가 모두 다 보어다. 얘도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으로 쓰여진 to부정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보시면 to teach가 준동사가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그 뒤에 people 목적어 가져올 수 있는 거고요. To live부터 시작해서 목적격 보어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Teach 같은 경우도 오형식으로 쓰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teach, 가르치다, 인도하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잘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To live는 준동사가 되어 있고요. Disciplined and successful lives는 목적어가 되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요 and를 가지고 앞에 disciplined라 되어진 A와 successful이라 되어진 B가 연결되고 있는 거죠. 둘 다 이 lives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to help 준동사, them이 목적어, 그리고 do부터 시작해서 fair까지가 목적격 보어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do는 준동사, what부터 시작해서 fair까지가 목적어가 되겠는데요. 여기 조심하실 거 있죠? What 나와져 있는데 이 what이라고 하는 친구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역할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럴 때는 명사절이 되겠고요. 해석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를 토대로 보시면요. What은 지금 접속사이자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is가 동사, right부터 시작해서 fair까지가 모두 다 보어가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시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이 and 보이시죠? 얘를 기준으로 A, B, C가 모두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성분 병렬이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 4절 가겠습니다. These proverbs will give insight to the simple, knowledge and discernment to the young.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These proverbs 주어가 되겠고요. Will give 동사가 되겠죠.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겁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와져 있습니다. 우리 여기 나와져 있는 것처럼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쓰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다른 것들 생각해 보시면 be going to 동사 원형, 현재 진행 시제, 현재 시제가 나와져 있는데요. 얘네 네 가지가 모두 다 미래 시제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것 기억하고 계시죠? 여기 1, 2번은 뭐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냥 미래면 다 쓸 수 있는 겁니다. 물론 will이랑 be going to에 살짝 의미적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간단히 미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같은 경우는요. 어떤 경우에만 쓰인다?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만 쓰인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참고로요. 현재 시제 같은 경우는 왕래 발착 써져 있죠. 오고 가고 출발하고 도착하는 경우에만 쓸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확실하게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서요. insight는 목적어가 되겠죠. 그리고 to the simple, 여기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됩니다. 전치사구인데 전치사구는 참고로 부사 역할도 할 수 있고요. 형용사 역할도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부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여기 the simple 나와져 있죠. the 플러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한 사람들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뒤에 가시면 knowledge and discernment 되어져 있는 부분 보입니다. 여기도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요 will give라고 하는 친구가 여기에도 걸려주고 여기에도 걸려주면 되는 거죠. 이번에도 여기 쉼표 보이셨죠? 부연, 동격 또는 연결의 쉼표가 되겠습니다. 그 뒤에 to the young은 마찬가지로 뭐가 되겠다? 부사적 용법으로 쓰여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e young이라 되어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형용사한 사람들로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서 1장 5절 상반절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뒤쪽이 뒤에 6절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5절 상반절만 끊어갔으니까요. 그 뒤에 부분은 다음 시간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이 보겠습니다. Let the wise listen to these proverbs and become even wiser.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let이라 되어져 있는 거 동사인데요. 우리 기억하셔야 되겠죠? 이거 뭐다? 명령문이다라는 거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you는 항상 생략되어져 있는 거고요. 주어 you는 생략되어져 있어요. 동사 원형으로 구성됩니다. 이럴 때는 명령문 긍정형이죠. 뭐뭐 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Don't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구성이 된다면 부정형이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뭐뭐 하지 마라 라는 얘기가 되니까 기억해 주셔야겠죠. 여기서는 긍정형이에요. 뭐뭐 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The wise, 여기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앞에서도 봤었던 것처럼 the 플러스 형용사로 나와져 있으니까 형용사한 사람들이라는 것 기억해 주셔야겠고요. liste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목적격 보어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역동사 나와져 있는 거 보셔야겠는데요. 사역동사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져 있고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앞에 우리 준사역동사 봤었잖아요. help요. 걔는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to부정사가 와도 됐었죠. 그런데 사역동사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사역동사는 누구누구 있냐? make, have, let이 있습니다. 그리고 준사역동사는 우리가 봤던 것처럼 help가 있겠고요. 그리고 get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까지가 준사역동사고요. 앞에 세 개는 사역동사입니다. help는 아까 봤던 것처럼 어떤 형태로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가 와야 되는 거가 되겠고요. get 같은 경우는 to부정사만 와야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능동형에 대한 얘기입니다. 수동형은 좀 달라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listen은 준동사가 되겠고요. To these proverbs는 전치사구죠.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And 접속사입니다. become 되어져 있는데 얘도 뭐가 되겠습니까? 준동사가 되겠습니다. 누구의 준동사예요? 요 listen이라고 하는 친구 보이시죠? 얘랑 얘가 지금 병렬로 연결되고 있는 거 둘 다 준동사입니다. 참고해 주셔야 되겠고요. even이라 되어진 여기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wiser라 되어진 여기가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잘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참고로요. 어떤 거 기억하셔야 되냐면 여기 중요한 거 하나 나와져 있어요. 누구? 이 even입니다. even에 대한 생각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걔가 뭐냐? 바로 우선 비교급 먼저 정리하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비교급의 형태 먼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지금 wiser 보이시죠?
형용사 부사 뒤에 er을 붙이거나 또는 more하고 형용사 부사를 넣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비교급이다 이렇게 불러지는데요. 얘네는 구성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A랑 그 다음에 비교급이 나와져 있고 than B 구성이 돼야 되는데 than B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여기서도 생략이 되어져 있죠. 누구나 알 수 있거나 일반적인 상황일 때는 생략해 버립니다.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even에 대한 부분인데요. 얘 어떻다? Much, even, still, far, a lot 같은 경우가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누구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요 뒤에 있었던 wiser를 강조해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참고로 very는 사용할 수가 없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중요하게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법적 사항과 문장 구조는 요 정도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문장 구조랑 문법적 사항 분석했으니까요. 이제는 그것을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구역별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 구역을 끊어가는 것을 얘기해요. 의미 구역은 구나 절 단위로 끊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전치사나 접속사 또는 부사나 문장 부호 앞에서 끊어가시면 편하게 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우리 어떻게 할 거다? 해석 중간중간에 필요한 중요한 단어들은 점검해 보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 보시면 어디서 끊어갔어요? 여기 쉼표 있는 거 보이시죠? 요 쉼표에서 끊어갔습니다. 문장 부호 앞에서 끊어간 거죠. 자, 그리고 또 확인할 단어도 있습니다. Proverb라 되어져 있는 거죠. 속담 또는 잠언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성경이니까 잠언으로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를 통해서 해석해 보면 이것들은 솔로몬의 잠언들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 뒤에 부분 보시면 다윗의 아들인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요. 또 이스라엘의 왕인 누가요? 솔로몬이요. 솔로몬이 다윗의 아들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왕이기도 한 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석이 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절입니다. Their purpose 하고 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도 우리가 보시면 쉼표 보이시죠? 문장 부호 앞에서 끊어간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확인할 단어도 있습니다. Purpose, 목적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잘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요. Wisdom 나와져 있죠? 지혜라고 하는 뜻인 것 기억해 주셔야겠고요. Discipline, 얘는 훈계라는 뜻입니다. 참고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를 토대로 우리가 해석해 보면요. 그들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들에게 지혜와 훈계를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 뒤에 부분 여기도 우리가 확인할 단어 우선 있습니다. Insight가 되어져 있는데요. 얘는 뭡니까? 통찰, 이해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부분 잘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를 토대로 해석해 보면요. To help them, 그들이 뭐하도록 understand the insight of the wise, 지혜로운 사람들의 통찰을 이해하도록 돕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뭐가요? 그들의 목적이요. 목적이 두 개였던 거예요. 그렇죠? To teach people wisdom and discipline이라 되었던 첫 번째 목적이 있었던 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to help them understand the insight of the wise가 있었던 것, 두 가지의 목적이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3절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그들의 목적에 대한 설명 더 나오고 있네요. Their purpose부터 시작해서 이번에도 쉼표까지 가서 문장 부호 앞에서 끊었습니다. 자, 여기도 확인할 단어 있습니다. Disciplined, 절제된, 규율 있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앞에서 discipline 봤었죠? 그거 뭐예요? 훈계라고 하는 명사였지 않습니까? 그거에 지금 현재 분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형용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를 토대로 해석해보면요. Their purpose, 그것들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To teach people, 사람들을 가르치는 건데 뭐 하도록 가르치는 거예요? Live disciplined and successful lives. 절제되고 성공적인 삶을 살도록 가르치는 것이 되겠죠. 자, 그 뒤에 부분 보시면요. 이번에도 확인할 단어 있습니다. Right 있죠? 올바른 이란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just 얘는 공정한 이란 의미가 되겠어요. 그리고 fair 얘는 공정한 또는 정직한 이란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를 토대로 해석해 보면요. 이것도 their purpose에 그대로 걸려져 있는 거예요. 그것들의 목적은 뭡니까? 그들이 올바르고 공정하면서 정직한 것을 하도록 돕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올바르고 공정하면서 정직한 것을 하도록 돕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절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앞에 부분 먼저 확인해 보고 가야 되겠는데 여기 쉼표 부분 앞에서 또 끊어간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길다라고 생각되시면 어디서 끊으셔도 되냐면 여기서 끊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전치사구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확인할 단어 있습니다. simple이라고 하는 단어죠. 이거 단순한, 순진한, 어리석은이죠. 그러니까 the simple하면 뭐예요? 어리석은 사람들, 순진한 사람들, 단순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를 토대로 해석해 보면요. These proverbs, 이러한 잠언들은요. Will give, 줄 거라고 합니다. 무엇을요? Insight, 통찰을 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To the simple, 어리석은 사람들에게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부분도 보겠습니다. 뒤에 부분도 확인할 단어 있죠? Knowledge라 되어져 있죠? 얘는 지식이라고 하는 단어가 되어 있고요. 그 뒤에 discernment라 되어져 있습니다. 얘는 분별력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를 토대로 해석해 보면은 마찬가지로 이러한 잠언들이 주는 거예요. 뭐를요? 젊은 사람들에게는요. 지식과 분별력을 주는 거가 되겠습니다. 5절 가겠습니다. 상반절까지입니다. Let the wise 들어가져 있죠? 요번에 어디서 끊어갔습니까? 여기 접속사 보이시죠? 접속사 앞에서 끊어갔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이요. 뭐 하도록 해요? 이 잠언을 듣게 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명령문이에요. And become even wiser. 그리고 아까 봤던 것처럼 얘가 얘를 강조해 준다고 했었죠. 더욱 지혜롭게 되라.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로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잠언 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가지고 영어 공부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했었던 문법적 사항들 그리고 문장 구조들 잘 복습해 주셔야겠고요. 이를 토대로 문장 구역별 해석 진행했었죠. 그리고 거기서 확인했었던 중요한 어휘들도 있었습니다. 모두 함께 잘 정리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미라클의 제임스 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